사모님이신 우리 권찬미 선교사님 반응 정말 궁금하거든요.
네. 네. 당연히 이제 저도 선교에 대한 그런 마음이 마음에 오고 기도하게 될 때 제일 먼저 아내와 상의를 했습니다.
네.
감사하게도 아내가 지금까지 제가 그 목회를 해오는 과정을 함께 해오면서 한 번도 그 사역에 대해서 뭐 어떤 걸림돌이나 또 이유나 그런 제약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고 거기에 먼저 좀 마음을 같이 해주고 또 기도하면서 그 길을 같이 찾아왔는데 이번에도 그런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같은 마음을 주셔서 선교훈련도 같이 받고 지금까지 이렇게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.
오. 네. 와. 너무 멋있어요. 부부 선교사.
지금까지 아내가 목회자 아내로서 이제 돕고 또 그런 역할에 사실 집중했던 게 많았는데요. 이게 선교 사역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저 혼자서 뭐 목사 혼자서 가서 이렇게 원맨쇼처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이제 교단 파송 선교사는 기본적으로 부부가 함께 파송 선교사로 훈련 과정도 똑같이 받고 교단에서 임명도 똑같이 이제 선교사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. 물론 이제 뭐 교회와 협력하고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 역할이 어쨌든 주도적으로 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. 또 이제 아내는 아내에게 주신 달란트들이 또 저와 다른 달란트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또 아내는 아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또 찾고 이제 같이 동역하는 그런 관계로 파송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가장 중요한 역할, 우리 아이들이 그곳에 적응 잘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아이들도 작은 선교사로 같이 자라나려면 또 엄마 역할도 많이 중요하고요. 그래서 하여튼 동역하는, 함께 일하는 선교사입니다. 저희 아내. 아이들은 사실 아직 선교에 대해서 구체적인 의미나 또 <laughs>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는지를 사실은 아직까지는 체감을 좀 안 되고 있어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래서 저희들 가장 큰 기도 제목도 아이들이 그냥 엄마 아빠가 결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마음보다는 이제 저희 발걸음 같이 이렇게 동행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선교의 의미를 좀 알아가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지금도 계속 아이들에게 또 설명을 해주고 저희가 저녁에 같이 기도하고 예배할 때도 그런 것들을 계속 알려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 신앙의 정체성을 좀 잃지 않기를 저희가 좀 많이 기도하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뭐 한국도 한국이지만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이 두 문화가 만나는 곳이라서 저희의 가치관만 가지고는 또 대응할 수 없는 환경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의 문화는 저희가 판단하고 지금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아이들도 집에서는 한국 문화지만 또 나가게 되면 캄보디아 사람으로 또 살아가야 되는 면이 있어서, 야, 이게 우리가 지혜롭지 않으면 이 선을 잘 넘나들기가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가운데 하여튼 신앙의 정체성이 막 문화의 이런 것들과 혼돈돼서 무너지지 않기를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걸 크게 바라고 있고요. 네. 킬링필드라고 하는 비극적인 사건을 저희가 많이 기억을 하고 있으실 텐데, 그런 좀 역사적인 사건들을 겪으면서 나라가 참 많이 어려워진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교육 같은 것들도 다 좀 무너졌었고, 또 의료나 복지나 이런 것들이 다 아직까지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어서 오히려 다른 동남아 국가들에 비해서 오히려 좀 뒤처지고 낙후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.
현실적인 상황은 좀 어떤가요?
이 캄보디아 분들이 어려운 게 뭐냐면 이 나라에서 전기도 하나도 생산이 안 되고 뭐 조그만 이런 볼펜 같은 생필품 하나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나라예요. 그래서 많은 것들을 전기부터 모든 물품을 수입해서 쓰다 보니까 이 일반 국민들이 살아가기에는 너무 그 물가가 또 너무 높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고 또 빈부격차도 심하고. 제가 지금까지 본 바로는 예를 들어서 뭐 프놈펜이다 이렇게 대도시에는 곳곳에 지금 병원들이 이제는 많이 생겨나고 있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는데요. 제가 가본 곳만 해도 근데 지역을 조금만 벗어나면 병원들이 잘 없습니다. 없고 병원이 없는 곳도 많이 있고, 그러니까 캄보디아 국민들도 캄보디아 이 병원이나 의료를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좀 내가 여유가 있고 좀 형편이 좋은 사람들은 좀 치료를 잘 받고 싶을 때 캄보디아에 있는 좋은 병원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뭐 베트남으로 넘어가거나 태국으로 넘어가서 치료를 받고 올 정도로 아직은 캄보디아의 의료가 많이 좀 부족한 상황 가운데 있고, 특히 그 서민들, 어려운 분들한테 그게 좀 큰 것 같아요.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불편함이 더 크다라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. 그 캄보디아 프놈펜에서도 한 2시간 반 정도 버스를 타고 가서 또 배를 타고 한 30분 정도 들어가야 되는 깜퐁츠낭이라는 곳에, 그 중에서도 좀 시골에 있는 마을 교회인데요. 이제 저를 안내해 주셨던 선교사님을 따라서 현지 교회 우리 예배드리고 또 기도해 드리러 갔던 그런 곳입니다. 갔더니 그 교회가 그 더운 나라잖아요. 더운 나라인데 또 선풍기 천장에 달린 이제 선풍기 몇 개 의존해서 이렇게 지어진 가건물 같은 그런 교회인데, 여러 뭐 청년들, 어른들, 아이들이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. 근데 아마 부모님은 믿지 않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. 그 언니가 그 아기를 이렇게 업고 온 거예요. 예배 드린 동안에 지치니까 그 꼬맹이는 잠이 들고 이제 언니가 얘를 이렇게 안고 또 이제 간식을 나눠줬는데 그 자기 안 먹고 그 동생 간식을 막 챙겨가지고 먹지도 않고 꼭 안고 있는 걸 이제 제가 뒤에서 계속 보고 있다가 너무 그 모습이 참 예쁘고 감사하고 뭉클해서, 이 캄보디아 선교의 역사가 130여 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기독교 인구가 이제 1%대에 머물러 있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.
어, 음.
워낙 불교가 강하게 또 이 민족들을 지배하고 있고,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 기독교에 마음을 열지 못하고 또 어렵게 어렵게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였다가도 다시 이전의 불교로 돌아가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선교사님들 애쓰시면서 또 한편으로는 많은 기도가 필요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.
아, 아, 음, 아, 네.
캄보디아를 기억하시면서 또 선교사들을 기억하시고 또 저희 가정을 기억하시면서 생각나실 때마다 또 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아멘.
구체적으로 제가 후원을 해야 될 방법을 아직 몰라서 어떻게 후원을 해드려야 될지.
아, 네. 네.
예.
이제 저희 총회, 우리 교단 총회 세계선교부에서 이렇게 파송되어 가는 선교사님들 개개인 앞으로 이렇게 후원을 받을 수 있는 공식 후원 계좌들을 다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
네. 아.
그래서 이제 거기로 이제 후원을 해주시면 전액, 네, 후원해 주신 금액이 전액 선교지로 전달될 수 있도록 총회에서 관리를 해주고 계십니다.
네. 오. 아. 아, 네.
그리고 기부금 영수증도 다 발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하.
아, 중요하거든요.
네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.
총회 세계선교부 가상계좌가 개설되어 있습니다. 신한은행 5610-0895-083713 이현명으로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외에 자세한 문의사항은 청북교회 해외 선교부에 문의해 주시면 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
정말 만약에 저희가 한 20년 뒤에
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. 그 나라와 그 의를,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, 하나님 말씀으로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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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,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야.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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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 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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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 할렐루야.